식신제살을 했어요. 식신이 제살을 했어요. 하나의 이게 행위예요. 여기에서 나오는 여파라는 게 있어요. 여파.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결과라 그래요. 자, 식신제살이 되었으면은 뭐가 살아나요? 비견이 살아나죠. 비견이 살아난 걸 여파라 그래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식신으로서 내가 나가서 국경에 나가서 살이라고 하는 적군을 물리쳤어요. 물리쳤더니 비견이 살아났다. 비견이 살아났으니까 뭘 한 거야? 식신이 공을 세운 거죠. 공을 세워서 이제 득이 양양하게 들어왔더니 왕이 궁 밖에 나와서 마중을 해서 공신이 되느냐? 그럼 뭐 비견이 식신을 생해야죠. 공신이 되는 거죠. 그런데 비견이 만약에 재성을 상극했다, 식신을 생했다 그러면 공신이 되지만, 만약에 비견이 살아나서 식신제살로 해서 살아난 비견이 재성을 상극해버리죠. 쟁제를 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공을 세우고 와서 역적이 돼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터에 나가서 나라를 세우고 와서 공을 세우고 와서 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순신 장군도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안 들어오고 죽었죠. 거기서 변방에 가서 공을 세우고 나서 그 여파가 비견이 살아났을 때 이게 식신을 생하느냐 쟁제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충신이 되느냐 역적이 되느냐, 여기서 또 이제 이게 세 개씩 나오니까 또 180개로 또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육신이라고 하는 게 생화극제가 이렇게 복잡해요. 좀 복잡하죠. 자, 남자들이 식신생재, 남자들이 돈을 많이 번다. 부인이 생각하기에 남편이 돈을 많이 벌면 참 고맙죠. 아이들이 학교도 잘 다닐 수 있고 호요식도 하니까 좋죠. 그런데 돈 벌어서 좋은 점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벌어서 향락에 또 빠지죠. 도박도 하죠. 그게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게 그게 생화극제예요. 그 생화극제로 가기 전에 이 역할 문제부터 해야 돼요. 이러한 역할을 했을 때 식신생재를 했던 식신제사를 했던 도식을 했던 뭐를 했던 이러한 역할을 했을 때 나타나는 여파가, 그 결과가 뭘로 나타나느냐, 긍정적으로 나타나느냐 부정적으로 나타나느냐, 이거를 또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태어날 때 물려받은 임무예요. 임무. 육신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해야 할 역할이에요. 역할. 그러니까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나에게 준 임무고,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오행은 임무, 육신은 역할이니까 이 6개를 먼저 연습을 해야 돼요. 정인이면은 관인상생, 상관패인, 재극인. 그리고 정인이 또 식신을 합하해야죠. 재인교잡, 정인하고 편재하고 합을 해야 되잖아요. 그걸 재인교잡이라 그래요. 정인하고 정재가 상극하는 걸 재극인이라 그러고, 정인과 편재가 합을 하는 걸 교잡이라 그래요. 그리고 정인이 겁재를 생하는 거, 요렇게 상생상극 6개를, 이거는 뭐 육신이라는 이름으로 하는 거지, 이거는 격이 아니에요. 격은 직업활동을 얘기하는 거고, 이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역할. 직업활동과 역할은 달라요. 육친의 배속이라는 것은 가정활동이고요. 육신의 배속은 사회활동이에요. 사회활동을 1번서부터 6번까지, 만약 식신을 기준한다면은 상생과 상극, 생화는 비식, 식신생재, 재화는 도식, 식신재살, 이런 식으로 6개를 해야 돼요. 합화도 식정인, 식정관 이렇게 합화도 이제 되죠. 그러니까 상생 2개, 상극 2개, 합화 2개, 6개가 되죠. 그러니까 그 역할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다른 육신을 만나서 무슨 역할을 하느냐. 육친과 육신 관계에서 역할이라고 하는 관계를 상생과 상극 그리고 합으로 결정해요. 그걸 연습하고 연습하고 또 연습해야 돼요. 그때마다 일간이 역할을 잘 수행하나 못하냐, 역할을 안 했냐, 수행을 잘했냐 못했냐 안 했냐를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간이 식신생재를 했다? 근을 갖추어야 되죠. 일간이 식신생재를 하려면 근을 갖추어야 돼요. 일간이 식신제사를 하려면은 비견을 또 갖추어야 돼요. 비견을 갖추어야 일간이 역할 수행을 잘한 거예요.
일간의 식정관이라고 하는 이 합에 대한 역할을 잘 수행하려면 일간이 재생관이 있어야 되고, 만약에 식정관을 하고 있는데 인성이 왕하면은 계약 해지가 돼버리죠. 식정관이 깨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육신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그 역할에 따른 일간의 태도를 보는 거예요. 일간의 태도를. 이런 것들이 60개를 해야만이 손님이 왔을 때 이제 비로소 말문이 열려요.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에서 당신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됩니다가 나와야 돼요. 만약에 식정관 합을 했는데 내 사주의 일간이 인성이 왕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계약을 할 수 있겠어요? 못하겠어요? 일간을 그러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는 약간의 방법론이 또 들어가야 되겠죠. 당신이 가지 말고 대행을 넣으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트릭이 약간의 좀 기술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것들은 이제 유용귀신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모든 것들은 육신이든 오행이든 상생, 상극, 생화극제가 배제된 그냥 육신 그 자체 하나만 가지고 판단을 하려고 하지는 말아라. 그렇게 되었을 때 오는 다들 그렇게 하고 있죠. 생화극제가 가장 큰 기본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일간과 육신을 비교해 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항상 6가지로 상생 2개, 상극 2개, 합 2개. 요게 뭐예요? 행위예요. 행위. 요걸 먼저 하고 나타나는 여파의 긍정이냐 부정이냐 이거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생화극제라 그래요. 요거는 상생, 생화냐 재화냐, 나타나는 결과가 어떠냐. 역진행 학습이라고 해요. 지금서부터 이제 제가 서울에서 실시하려고 하는 게 이제 역진행 방식의 학습인데, 요거는 지금 현재 선진국에서는 이 학습 방법을 많이 쓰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서울대학교와 카이스트 정도가 요 방식을 쓰고 있고, 나머지는 아직까지 대학에서도 접목하지 않았어요. 장점과 단점을 얘기하면은, 장점은 먼저 예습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예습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단점은 예습을 하지 않으면 강의 내용이 뭐냐 그러면 질문과 토론으로만 되어 있어요. 뭘 기준으로? 예습한 먼저 준 자료를 기준으로. 자료는 동영상과 텍스트로 제공이 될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질문과 토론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지금 우리가 강의 방식을 볼게요. 제가 지금 일방적으로 설파했어요. 일방적으로 진행된 거예요. 그럼 이거를 나중에 어떻게 써야 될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막연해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은 내한테 질문을 해야 돼요. 질문 안 하면 제가 질문을 할 거예요. 그분한테. 이렇게 이렇게 된 것들은 가령 관이 인성을 만났을 때, 관이 식상을 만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서 육친적 모습, 가정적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냐, 이렇게 내가 물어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거 대답 못하면은 그 사람 망신이죠. 해야 돼요. 자기가 먼저 내한테 질문을 해야 돼요. 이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공부하지 않으면은 어려워요. 그 대신에 장점은 1년만 하면은 도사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에는 반드시 그날 그날 임상이 들어갈 거예요. 임상. 오늘 한 것에 대한 임상. 그러니까 사주를 최소한 한 사람당 50개 이상은 준비를 하셔야 돼요. 50개 이상.
그러면 오늘 가령 공부한 것이 이제 식상의 역할이라든가 인성의 역할이라든가, 그렇죠? 관살의 역할이라든가 이런 거를 했어요. 그럼 얘들을 기준으로 해서 임상을 이제 할 거예요. 임상을. 그 임상을 하는 건 육친적, 육신적, 사회적, 가정적, 거기에다가 질문에 따라서 생화극제까지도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단축돼요. 그 대신에 공부를 하지 않으면, 빡세게 공부하지 않으면 따라올 수가 없어요. 공부 열심히 하면은 따라올 수 있어요. 빨리 이룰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학자가 되고 싶다. 나는 학자가 되고 싶어서 이거 그냥 교양으로 공부하고 싶다. 학자가 되고 싶다. 취미로 하고 싶다. 이렇게 공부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뭐냐 그러면 활용을 위한, 활용에 중점을 뒀어요. 그러니까 쓰임, 내가 당장 직업적으로 내 생활 속에서 어떻게 쓰이느냐, 이 쓰임을 기준으로 해서 했어요. 학자가 되고 싶다. 나는 공부를 10년, 명리학 공부 10년 해야 돼, 20년 해야 돼 하는 사람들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만 나 빠른 시간 안에 공부를 해서 현장에서 누구한테도 실력이 지지 않는 빵빵한 실력자가 되고 싶어라고 하면은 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는 4명이나 학생 수에 따라서 3명이나 이렇게 그룹 토론도 할 거예요. 그룹 토론, 임상, 손님과 상담자의 역할을 시켜도 볼 거예요. 이 사람이 질문하면 A씨가 질문하면 B씨 보고 대답하라 그럴 거예요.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clears throat> 학습을 하려고 해요. 그게 이제 제가 꿈꾸는, 앞으로 지금 계획하는 강의의 모습이에요. 기존의 방식을 벗어난 모습으로 강의를 하고 싶어서 강의를 몇 년씩 들어도 공부를 10년, 20년 한 사람도 자신이 없는 사람 많아요. 사주를 써놓고 나면은 막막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 방법을 이제 냈는데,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서울, 아니, 안동을 내려오기 전에 이 명리학 공부하는 사람들이 일을 못 하더라고. 일을 할 곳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전국 역술인 연합회라고 기존에 저거 말고 역술인들에게 일자리를 창출해 주기 위한 전국 모임을 결성을 하다가 혼자서는 역부족이더라고요. 내 사주에 비견이 있잖아요. 그 비견들이 무기력하더라고요. 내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한 서너 달 용 쓰다가 포기한 적이 있어요. 결국 나는 내 사주 자체가 그렇잖아요. 진월생이잖아요. 병화, 을목을 쓰잖아요. 학자는 아니에요, 나. 직업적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사람이지, 나는 깊게 파는 사람들을 위한 학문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9월 4일부터 개강할 거예요. 지금 현재 하는 이 학문은 4기까지 갈 거예요. 왜? 이거는 지금처럼 이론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이론도 굉장히 중요해요. 학자가 되는 지름길이기도 하고 임상을 하는 지름길이기도 해요. 그렇지만 활용하는 부분에서는 요거보다가는 조금 떨어질 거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학문도 들어보시니까 화상 강의도 괜찮을 거예요. 어려울 거예요. 그 어려움을 강의실에서 나는 풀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의문점을 그날 다 100% 해소시켜 버리려고 그러죠. 그리고 돌아가게끔 하려고. 그러면 1년이면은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굉장히 복잡 다사다난한 삶을 사는 것 같죠? 뭐 임상을 제가 좀 했다면 했고 안 했다면 안 했지만은 사람들이 굉장히 뭐 복잡하게 여러 계층 다양한 생각을 하고 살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환경은 비슷비슷하고 생각도 나이에 따라서 직장에 따라서 남녀에 따라서 비슷비슷해요.
우리가 현장에서 접할 수 있는 많은 예상치들을 여기서 다 내놓고 약 한 30가지 정도도 안 나오더라고요. 해보니까 한 30가지 정도만 하면은 그 안에서 모든 게 해결돼요. 해결이 되겠더라고요. 30가지 예상 질문 여러분들 뽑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0개가 나오지 않아요. 사람들의 인간관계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그 안에서 일어나는 변수들이죠. 변수들. 그 변수들을 대응하는 방법들을 이제 공부를 하겠다는 거예요. 식신생재 그러면 그 식신생재가 출발점이 되어서 식신생재 재생관으로 가느냐, 식신생재 재극인으로 가느냐, 재생관이 되어서 겁재를 재화를 해서 내가 능력을 언제까지 쓰느냐, 재극인을 해서 식신생재 재극인을 해서 내가 그동안에 쌓은 능력에 대한 지적재산권을 내가 얼마나 어떻게 쓸 것인가, 지위로 내가 재생관으로 어느 정도까지 갈 것이냐, 부의 크기가 어느 정도 갈 것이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식신이 상관을 식신이 편재를 생해야 되는데 식신이 정재를 생했다. 그렇게 됐을 때 변화되는 모습, 직업의 변화냐 적성의 변화냐, 이거 몇 살 때 변할까, 이 직업이 몇 살 때 변할 거냐, 이런 것들이 이제 실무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직업의 변화, 적성의 변화. 서울에서 이거면 끝장나는 거 아닌가요? 서울에서 이거면 끝이에요. 다 이거 물어보러 와요.